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도 정말 멋진 품종 6가지와 산채품 한 바구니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황산반입니다. 정말 황산반 무늬가 정말 깊숙하게 잘 들어있습니다. 이런 개체들은 기찻길 산반이라고도 합니다. 잎장마다 정말 잘 들어있습니다. 모촉과 전진촉 모두 다 잘 들어있습니다. 이런 개체들은 앞으로 발전이 어마어마하게 합니다. 2번 서반사피입니다. 사피 무늬가 정말 극황으로 전면에 걸쳐 잘 들어있습니다. 잎폭도 정말 상당히 느립니다. 3번 중투호 세보입니다. 한때는 정말 이름을 날렸던 중투라고 합니다. 촉마다 고르게 잘 중투무늬가 다 들어있습니다. 4번 녹호입니다. 발전이 정말 기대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 끝으로 정말 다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 요것도 정말 딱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5번 입변의 두화목입니다. 정말 1번 장이 정말 탁 오가져 있습니다. 6번 복륜입니다. 아, 정말 이게 전 하랍니다. 엽성도 아주 대단합니다. 춘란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께 이런 개체들 정말 적극 추천드립니다. 7번 산채품 6종입니다. 입변 개체 2개체와 입엽성의 개체 4개체입니다. 정말 이런 개체들은 발전이 기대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춘란을 구입해서 나름 관리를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살균 소독은 다 기본으로 다 제가 잘 하고 있습니다. 겨울 시즌에는 당분간 춘란에게 데미지를 입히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분채 그대로 배송해 드립니다. 정말 춘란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누구나 물만 잘 주면은 아무 문제 없이 춘란을 키울 수 있게끔 이렇게 분채 그대로 배송해 드립니다. 난석 안에는 나름 마캄프 K 고체 비료 13알에서 14알 정도를 다 넣어 두었습니다. 다가오는 봄까지 물만 잘 주시면 됩니다. 물만 잘 주시면은 누구나 쉽게 춘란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난들에게 최대한 데미지를 안 입히기 위해 뿌리만 확인하고 빨리 분채 그대로 심어서 배송해 드립니다. 춘란을 받아보시고 당분간은 물을 자주 주시기 바랍니다. 촬영 과정에서 뿌리를 털어 보였기 때문에 당분간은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런 개체들은 아주 추운 날을 제외하고는 물을 자주 주시기 바랍니다. 분갈이는 제발 다가오는 따뜻한 봄날에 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러면은 춘란에게 아무 데미지가 없습니다. 정말 즐거운 애란생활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영상을 한 번 더 찍어봅니다. 1번 입변의 황산반입니다. 정말 산반 무늬가 전입장 잘 들어있습니다. 이런 개체들은 기찻길 산반이라고도 합니다. 깊숙하게 들어있습니다. 잎장마다 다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모촉과 전진촉 모두 다 잘 들었습니다. 엽성도 정말 탁 입변으로 쓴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3촉입니다. 잎 길이는 15cm에 잎 폭은 0.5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나름 아주 양호합니다. 가격은 앞전 가격보다 조금 더 내렸습니다. 정말 이런 개체들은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정말 종자성은 아주 뛰어난 그런 개체입니다. 가격은 조금 더 저렴하게 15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2번 서반사피입니다. 정말 사피 무늬가 황색으로 정말 잘 들었습니다. 색감도 정말 좋습니다. 이 폭도 지금 다른 사피보다 엄청나게 느립니다. 다음 신화 때 정말 발전이 아주 기대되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촉수는 총 2촉입니다. 잎 길이는 13cm에 잎 폭은 0.8cm까지 나옵니다. 이 개체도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이 개체도 나름 가격을 많이 내렸습니다. 다음 신화는 정말 극황의 사피로 올라올 것 같습니다. 이 개체는. 분해 심었을 때 딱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가격은 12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아, 정말 종자성은 아주 좋습니다. 3번 중투호 세보입니다. 이 개체도 정말 좋습니다. 중투 무늬가 정말 다 고르게 이렇게 잘 들었습니다. 나름 한때는 아주 유명한 중투라고 합니다. 촉수는 총 4촉입니다. 잎 길이는 15cm에 잎 폭은 0.6cm까지 나옵니다. 이 개체의 뿌리 상태, 이 개체는 정말 양호합니다. 이 개체도 정말 가격을 조금 내렸습니다. 가격은 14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아, 정말 좋은데 이 개체들은 아쉽습니다.
4번 녹호입니다. 녹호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여기도 여기도. 앞으로 정말 발전이 기대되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촉수는 전진 한 촉에 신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17cm에 잎폭은 0.8cm까지 나옵니다. 녹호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뿌리 상태 정말 양호합니다. 가격은 아주 저렴하게 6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5번 입변의 두화목입니다. 정말 1번 장이 쫙 오가져 있습니다. 이게 정말 배골도 깊습니다. 이게 카누배처럼 탁 오가져 있습니다. 나름 엽성도 아주 좋습니다. 이게 촉수는 총 2촉입니다. 잎 길이는 10cm에 잎폭은 0.5cm입니다. 딱 장단엽성의 입변입니다. 정말. 뿌리 상태 이게 아주 양호합니다. 가격은 정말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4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6번 복륜입니다. 복륜 무늬가 정말 화려합니다. 춘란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이런 개체 좀 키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리 화려한 난초 없습니다. 잎장도 정말 까랑까랑합니다. 촉수는 총 3촉입니다. 잎 길이는 16cm에 잎폭은 0.6cm입니다. 뿌리 상태의 개체 아주 양호합니다.
가격은 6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7번 산채품 6종입니다. 뒤태촉, 토끼촉 뜯어먹은 촉이 있지만은 정말 엽성이 좋습니다. 배골도 상당히 깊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입변입니다. 이 개체는 정말 분에 심어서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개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이 개체 또한 정말 성질이 있습니다. 다 오가져 있습니다. 엽성도 정말 좋습니다. 이 개체부터는 정말 입엽성의 그런 개체입니다. 소형종으로 발전하는 그런 개체로 보여집니다. 엽성은 입변만큼은 못되지만은 정말 그래도 엽성이 좋습니다. 똑같은 밭자리에서 채란된 개체들입니다. 정말 입엽성의 그런 개체들입니다. 정말 이런 개체들은 키워볼 만한 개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생김새도 잘생겼습니다. 꼭 라사지든 단역 같습니다. 정말. 앞으로의 발전을 보면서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단엽으로 발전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개체들은.
총 6개째 해서 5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네, 즐거운 설 연휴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1번 황산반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그래도 조금 짧지만은 배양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2번 서반사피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괜찮습니다. 3번 중투호.세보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이게 저는. 4번 녹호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양호합니다. 입변.두화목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양호합니다. 복륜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양호합니다.